여러분 안녕하세요, 뷔밀입니다. 오늘은 록맨의 정신적 후속작 그래비티 서킷 구출 인원들 약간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제가 지금 여덟 명을 다 하고 했어요. 모든 에너지 키트랑 저거 에너지 탱크? 그거 다 모아가지고 그거 한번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먼저 제철소부터 해가지고 쭉쭉쭉 보여드릴게요. 아, 어제 샀는데 쿨타임 한 네 시간으로 해서 깼네요. 근데 확실히 재밌습니다. 중간에 빠진 거 있으면 일단 최대한 체크를 하는 걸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에너, 이거 에어 점퍼가 없이 하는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뭐 좀 이따가 먹으러 갈 때나 그럴 때 좀 이제 구간을 좀 지나야 되는 그런 빡센 곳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맨 올라가면은 요거 있죠? 이거는 그냥 돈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쭉쭉. 솔직히 이런 건 스크린샷으로 하는 게 좋은데 나중에 한번 블로그에도 한번 올려볼까 생각이 드네요. 먼저 여기는 뭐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쭉쭉 진행을 하시고 쭉 일단 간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에어 점퍼를 일단 에어 점퍼가 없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음, 이걸 껴줘야겠다. 에어 점퍼 없이. 왜냐면 처음 하면은 에어 점퍼가 없으니까요. 있으면 확실히 난이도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여덟 명을 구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해주는 게 좋긴 해요. 일단 일, 이, 그리고 이게 게임이 확실히 타임 어택을 좀 뭐라 해야 되지? 장려, 장려하는 그런 뭐랄까? 여기는 에어 점퍼가 있으면 편하긴 한데 뭐 에어 점퍼 없이도 이렇게 편하게 깼기 때문에. 어샹. 삼. 여기는 오른쪽 이걸 부셔주시고요.
사 번은 여기를 쭉 타고 올라가면 있습니다. 아, 샹! 아, 이거 <laughs> 멍 때리고 있었네. 계속 앉아있는 게 좋아요. 저기 위로 올라가면은 앉아주시면 됩니다. 앉으시고 그냥 계속 앉아 계세요. 괜히 막 움직이지 말고. 어. 괜히 움직여서 리트나면 빡 쫄잖아요. 그 다음 이제 fuck you fuck you 하면서 또 지나가고, 여기 밑에 여기가 조금 빡세죠? 여기가 에어 점프가 없으면은 조금 빡세긴 해요. 근데 이제 에어 점프가 없는 거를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샹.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죽으면서 하는 게임이라, 이게 플랫포머 게임이라서. 아, 이런. 거의 다 왔는데. 이게 총 여덟 편에 나눠서 찍어야겠네요. 여러분은 에어 점퍼를 이제 뭐 좀 이제 애들 그냥 여덟 마리를 나눠서 그냥 보이는 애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걸로 구해가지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긴 에너지 탱크예요. 체력, 체력 탱크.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면 컷. 지금 네 마리 구했고, 다섯 번째, 다섯 번째가 여기 바로 보이는 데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여기는 이렇게 쭉쭉 타고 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그냥 떼면 돼요. 얘는 위에 별거 없으니까 그냥 내려가시고, 여기 아이고 저기 돈 있거든요. 저것도 돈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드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제 한 명 있죠? 얘가 일곱 번째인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먹으면 편해요. 이게 평타 판정도 은근 좋아가지고 얘는, 얘도 위에 없어요. 그냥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때려주고, 아이고, 에어 점퍼를 쓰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마지막 여덟 번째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여덟 마리 끝. 저희는 보스예요. 다음 거는. 자, 일단 제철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거 바로 영상 찍을게요. 뿅.